자손의 기록원들이 가서 바로에게 호소하여 이르되 왕은 어찌하여 당신의 종들에게 이같이 하시나이까? 당신의 종들에게 짚을 주지 아니하고 그들이 우리에게 벽돌을 만들라 하나이다. 당신의 종들이 매를 맞사오니 이는 당신의 백성의 죄니이다. 바로가 이르되 너희가 게으르다 게으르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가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자 하는도다. 이제 가서 일하라. 짚은 너희에게 주지 않을지라도 벽돌은 너희가 수량대로 바칠지니라. 기록하는 일을 맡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너희가 매일 만드는 벽돌을 조금도 감하지 못하리라 함을 듣고 화가 몸에 미친 줄 알고 그들이 바로를 떠나 나올 때에 모세와 아론이 길에 서 있는 것을 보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우리를 바로의 눈과 그의 신하의 눈에 미운 것이 되게 하고 그들의 손에 칼을 주어 우리를 죽이게 하는도다. 여호와는 너희를 살피시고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모세가 여호와께 돌아와서 아뢰되 주여 어찌하여 이 백성이 학대를 당하게 하셨나이까? 어찌하여 나를 보내셨나이까? 내가 바로에게 들어가서 주의 이름으로 말한 후로부터 그가 이 백성을 더 학대하며 주께서도 주의 백성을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들어가서 이 백성을 이 삼일길에 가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해달라고, 제사하게 해달라고 그 이야기를 하자 바로가 오히려 이것을 더 괘씸하게 생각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동안 하는 노역에다가 더 무거운 짐을 짊어져서 그들로는 감당하기 힘들게 하였습니다. 이런 어려운 일을 당하게 되니까 이스라엘 자손의 기록원들이 바로에게 호소하였습니다. 왕은 어찌하여 당신의 종들에게 이같이 하시나이까? 당신의 종들에게 짚을 주지 아니하고 그들이 우리에게 벽돌을 만들라 하나이다. 당신의 종들이 매를 맞사오니 이는 당신의 백성의 죄입니다. 바로에게 가서 자신의 억울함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당신의 백성을 어떻게 이야기하느냐. 어, 이 백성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는 어, 기록원, 어, 뭐죠, 그 감독관들, 그들을 백성으로 볼 것이냐, 아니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백성으로 볼 것이냐, 고난을 당하는 백성들을 백성으로 볼 것이냐, 이것을 정확히 알 수는 없어요.
이것을 감독관이라고 할 때는 감독관들이 우리를 괴롭게 하는 것, 이것은 왕의 허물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될 수도 있겠죠. 또 이스라엘 백성들도 따지고 보면 이집트의 백성이니까 어, 이것을 어, 우리 이 개혁, 이 개정에서는 죄라고 했지만 이것을 꼭 죄로 번역하지 않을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백성들이, 우리가 이 바로의 백성들이 고통을 당하는 것은 이것은 옳은 일이 아니다. 뭐 그렇게도 해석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쨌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바로에게 가서 자신들이 억울한 일을 당하는 것에 대해서 호소를 하러 갔습니다. 그랬더니 바로가 말합니다. 너희가 게으르다, 게으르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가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자 하는도다. 게으르다고 하는 것. 이집트에 있어서 게으르다고 하는 것은 상당한 수치가 되는 것입니다. 그, 그 나라에서는. 그래서 이들을 지금 모욕하는 것입니다. 너희들 게을러, 게을러서 지금 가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자고 하는 거야. 그러면서 이들을 모욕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정말 한시도 쉬지 못하고 그렇게 노역을 했던 그들에게 게으르다고 하는 것은 이것은 정말 모욕이 아닐 수가 없죠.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이제 가서 일하라. 짚은 너희에게 주지 않을지라도 벽돌은 너희가 수량대로 바칠지니라. 이 기록원들은 감독관들이 자기들에게 이 감당할 수 없는 일을 시켰다고 생각했는데 와보니 그것이 아닌 것을 알았습니다. 아, 이것이 감독관들이 시킨 것이 아니라 왕에게서 나온 것이구나. 이것을 이 백스, 이 기록원들이 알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기록원들은 이 말을 듣고서 화가 자신의 몸에 미친 줄을 알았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들이 바로를 떠나 나올 때에 모세와 아론이 기에스에 서 있는 것을 보고, 아마도 모세와 아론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가는 것을 보며 더 노, 고된 노역을 하기 때문에 들어가는 것을 보며 결과가 어떻게 됐을까 하는 궁금함이 있었겠지요. 그래서 그들을 이제 길에서 결국은 보게 됩니다. 그들에게 이 그러니까 바로와 아, 모세와 아론에게 그 기록원들이 얘기합니다. 너희가 우리를 바로의 눈과 그의 신하의 눈에 미운 것이 되게 하고 그들의 손에 칼을 주어 우리를 죽이게 하는도다. 여호와는 너희를 살피시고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사실 이들은 모세와 아론은 하나님의 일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편에 섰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바로에게 찾아갔습니다. 그랬는데 오히려 결과는 반대의 상황으로 놓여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무엇인가의 문제를 놓고 기도합니다. 그런데 상황은 반대로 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때에 우리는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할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분명히 모세를 만났고 그리고 나서 이것이 하나님께서 비롯되었다고 하는 것을 그들도 알게 되었어요. 모세가 행하는 이적을 바라보며 아, 하나님이 보내셨구나 그들이 알았습니다. 그런데 일이 상황이 어떻게 반대로 흐르게 되니까 이제는 가서 하나님이 보낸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너희를 살피시고 판단하시기로 한다. 하나님이 너희를 살피시고 판단하신다고 하는 것은 바꿔 말하면 하나님이 너희들을 심판하기를 원하신다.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내셔서 하나님이 일을 한 사람에게 하나님이 심판하기를 원하신다? 조금 말은 좀 맞지 않는 것 같지만, 맞지 않는 것 같은 것이 아니라 않는 것이지, 맞지 않는 것이지만 이들의 입장에서는 지금 이렇게밖에 이야기할 수가 없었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아직 그렇게 믿음의 단계가 확실한 단계는 들어서지 못했기 때문이죠. 이 말을 들었을 때 모세와 아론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아마도 마음이 무너지는 것 같았을 것입니다. 백성들을 위해서 한 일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한 일이 오히려 백성들을 더 힘들게 했다고 하는 것. 이것은 이 백성들이 이야기하지 않아도 이들은 힘들었을 텐데 백성들에게 심지어 이런 이야기까지 들었으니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모세가 여호와께 돌아와서 아뢰입니다. 주여, 어찌하여 이 백성이 학대를 당하게 하셨나이까? 어찌하여 나를 보내셨나이까? 모세는 사실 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이 잘 이해가 안 됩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라고 하시고, 아니 날 갈수록 갈수록 좀 좋아지다가 그러다가 결국은 좋아져야 될 텐데 이것은 방향은 반대로 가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힘든 노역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다가 더 짐을 얹어놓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이게 모세가 생각하기에도 이거 내가 지금 제대로 일을 하고 있는 거야 하는 생각이 들만도 합니다. 그러기에 하나님, 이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 원망의 이야기가 아니라 정말 인간으로서 이해할 수 없는 일을 당했을 때에 하나님의 뜻을 겸손하게 묻고 있는 것입니다. 모세가 계속해서 하나님께 이야기합니다. 내가 바로에게 들어가서 주의 이름으로 말한 후부터 그가 이 백성을 더 학대하며 주께서도 주의 백성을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이 백성들이 학대를 당하는 것, 이거 참 답답한데 하나님도 이 일에 대해서 지금 침묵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다고 하는 것은 출애굽을 시켜주셔야 되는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아니하시고 바로가 악행을 저지르는데도 하나님은 마치 못 듣고 계시는 것처럼, 안 보고 계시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지금 너무 잠잠히 계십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이 기록원들처럼 사람에게 오히려 다가가서 하소연하기보다는 하나님 앞에 이 어려운 순간을 이야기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구원을 바랐던 것을 보게 됩니다. 주의 백성을 구원하지 아니하신다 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기를 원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뜻과는 반대로 되어가는 것 같고 기도하는 것과는 반대 상황으로 되어가는 것 같지만 그럴 때 하나님은 잠잠히 주님의 뜻을 구할 것을 말씀하고 계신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모든 것을 다 이해할 수는 없지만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것을 바라보며 오늘도 주님의 뜻 안에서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잠잠히 구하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